아프리카돼지열병 의심 신고가 접수만 돼도 농장 주변은 철저하게 통제돼야 합니다. 하지만 이번에 경기도 김포에서 의심 신고를 간 농장 주인이 통제선 바깥으로 나와 언론과 인터뷰까지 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. 류재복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아프리카돼지열병이 의심된다며 신고한 농장이 있는 경기도 김포시 통진읍 가현리입니다. 농장 밖 방역 통제 초소를 중심으로 출입 금지를 알리는 안내문과 표지판이 설치됐습니다. 외부인이 들어갈 수 없을 뿐 아니라 통제선 안쪽 인력이나 차량 등도 나올 수 없습니다. 그런데 통제구역 바깥을 취재하던 기자가 한 농민을 만났습니다. 이 농민은 자신이 의심 신고를 한 농장의 주인이라고 말했습니다. 농장 주인은 농장 바깥에 자택에 있었는데 의심 신고를 마친 뒤 농장으로 들어갔습니다. 돼지의 혈청 추출 광경 등을 지켜본 농장 주인은 다시 농장 밖으로 나왔고 마을에 머물다 취재진을 만났습니다.
오늘 아침에 나가보니까 4마리가 유산을 하고 5마리가 사료를 안 먹고 누워있더라고요.
농장 주인은 장관까지 다녀가 설마 했는데 의심 신고를 하게 됐다며 별일 없기를 바랐습니다.
아무리 소독을 열심히 했어도 원체 도로 섭힌지 그런 의심스러운 문제가 생겼으니까 몇 시간 후에 결과를 봐야겠죠.
의심 신고가 접수되면 초동 방역팀이 투입돼 인력과 가축, 차량의 이동을 통제하게 돼 있습니다. 그런데 농장 주인이 통제구역을 넘나들고 심지어 외부인과 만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. 농림축산부는 뒤늦게 농장 주인이 어떤 경로로 농장을 드나들었는지 파악하고 있습니다. 취재진은 농장 주인과의 인터뷰 사실을 당국에 알린 뒤 소독 등 긴급 방역을 받았습니다. YTN 유재복입니다.